네, 강프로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봅니다. 자, 오늘 다시 고가 구간에 어, 수렴을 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 한 삼 일 정도 조정을 받았는데 오늘 다시 이 퍼센트 정도 상승세가 나왔어요. 근데 오늘 이걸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두산 말고도 두산, 그리고 뭐 우리기술, 그리고 보성파워텍 이런 종목군들이 일제히 다 강세를 보이고 있죠. 자, 그 중에서 어, 대장을 따져봐라. 그러면 두산입니다. 지금으로서는 이쪽에 대한 시세가 가장 강해요. 근데 수급상의 대장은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우리기술 쪽입니다. 자, 근데 이쪽은 연결돼 있는 게 있죠. 원전입니다. 그리고 원전 관련된 이슈가 계속되고 있어요. 여기 보면 뭐 칠레 화력발전소, 그쵸? 이런 그 두산 에너빌리티가 수주할 수 있는 내용이 계속해서 늘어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원전 모멘텀이 떠야 돼요. 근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려요. 주식시장에서 가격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좋아지는 내용이 있어야 돼요. 지금 와 되게 좋아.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주가가 올라가려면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들이 있어야 되고 그 좋아지는 것에 대한 내용은 어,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성장성이 높은 사업이 뭐냐? 화력 발전이 아니라 원자력 발전이죠. 근데 원자력 발전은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위험하다는 건데 이런 부분을 에스엠알로 다 잡았습니다. 자, 근데 내용이 이런 게 있어요. 우리 기술. 자, 우리 기술에 대한 내용을 보면 여기 보세요. 이런 부분에 대한 테마가 계속해서 형성된다는 거죠. 우리 기술, 정부 주도 개발 참여. 여기를 우리 기술에서 만들까요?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만듭니다. 그쵸? 우리 기술에서 뭐 에스엠알에 대한 뭐 부품을 뭐 납품하고 장비를 납품하고 그런 부분에 대한 일부의 그 준하는 그런 사업분을 가지고 있는 거지, 결과적으로 보면 두산에너빌리티가 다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이런 상황이 왜 벌어지냐? 자, 최근에 전기 부족 사태가 나왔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서 뭐 가온전선, 일진전기, 뭐 재룡 그룹주들, 그리고 뭐 변압기 쪽 있죠. 이런 부분에 대한 그 시세들이 계속해서 강하게 나왔었어요. 그쵸? 근데 애초에 생산 측면에서 확대시켜야 될 부분이 지금 부각되고 있는 거죠. 그런 부분이 없었다면 두산도 그렇고요, 우리기술도 그렇고요, 보성파워텍도 그렇고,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도 지금 뭐가 나와요? 고가 구간에 있다. 그리고 뭐 두산도 신고가에 있고요, 우리기술도 신고가에 있고요, 보성파워텍도 신고가 구간에 거의 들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이 어떤 부분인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뭐냐? 앞으로 좋아지는 내용이에요. 자, 지금까지는 규제에 묶여서 하지 못하고 있었던 부분을 앞으로는 규제가 풀리면서, 그리고 또는 어쩔 수 없는 방향, 근데 그 어쩔 수 없는 방향이 어, 막고 있었던 문제를 해결했다면 그게 에스엠알 방식인 겁니다. 그쵸? 소형, 모듈, 원자로. 자, 이런 부분을 우리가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이 내용입니다. 자, 여기 내용을 보시면요. 자, 실제 원자력 발전소 가동률인데 어, 정부에서 발표를 한 내용입니다. 지금 현재 가동률이 팔십 퍼센트 수준이고요. 이 정도는 그러니까 한 십 년 전에 아예 막기 전, 그쵸? 그 정도까지 올라왔다는 거죠. 그러면 뭐 유지보수부터 시작해서 세계적인 그 수주에 대한 부분도 앞으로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런 게 실체화되기 전에, 즉 실적으로 반영되기 전에 주가가 먼저 간다는 거죠. 자, 무슨 얘기냐? 이게 다 지울게요. 우선 지우고 우리 기술, 우리 기술에 대한 내용을 먼저 보잖아요. 그러면 자, 이게 어, 두산에너빌리티 쪽으로 들어가는 부품을 납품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기술의 실적이 좋아진다는 건 두산에너빌리티의 실적이 좋아진다는 것과 같은 거예요. 자, 내용 보시면 실적의 전환점이 확실하게 보이고 있고, 무엇보다 보셔야 되는 내용이 매출에 대한 증가분입니다. 올해, 그 올해 예상치, 이십사 년도 예상치가 팔백오십억대로 잡혀 있는데 작년 이십삼 년도에는 육백삼십억, 그리고 이십이 년도에는 오백억대입니다. 자, 그렇다는 건 수요가 계속해서 늘고 있다는 거죠. 원전 부품에 대한 수요를 어디서 요구할까요? 두산에너빌리티. 그쵸? 그러면 앞으로 수주가 계속될 수 있는 부분이 여기서부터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주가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미 신고가 구간에 있죠. 실적 발표는 뭐 사월, 오월 이때 하는데 주가는 언제 나왔습니까? 삼월 달에 이미 신고가 구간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여기 작년 구월 달까지도 강한 움직임을 보였었는데 여기를 다시 매물대를 먹고 두산은 오늘 팔 퍼센트 상승했기 때문에 고가 매물도 다 소화하는 그런 구간에 있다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내용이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요. 여기 보시면 고가 구간에 수렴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세가 나오는 구간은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만 원부터 시세가 시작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만 원부터 시작이 됐을 때 우리가 얼마에 잡아야 되는지가 중요해요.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두산에너빌리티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이 주 동안 시세가 무조건 나옵니다. 그게 아니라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켜가야 우리가 시세 구간을 어떻게 보유해 갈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그쵸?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을 못 시킨다. 그러면 그 가격은 잘못된 가격이에요. 내가 만약에 두산에너빌리티를 샀는데 이 주 안에 전환이 안 됐어. 그럼 잘못된 가격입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하시면 되고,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은 두산에너빌리티의 실시간 타점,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단기 보유 전략과 함께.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두산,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두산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내용은 그, 그거예요. 내가 얼마에 잡는지, 얼마에 잡는지입니다. 이미 주가는, 그쵸? 두산도 신고가에 갔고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체 거래가 많기 때문에 거래 구간에서 내가 먹어야 되는 물량들이 많습니다. 그런 구간을 먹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백 퍼센트 먹는다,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게 이미 우리 기술이나 그런 종목들 있죠. 그쵸? 하루에 천오백억씩 거래를 터트려 가면서 이미 신고가 구간에 왔습니다. 그쵸? 그리고 두산 같은 경우에도 두산에너빌리티의 지주회사죠. 전체적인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쪽도 계속해서 좋아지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부분이 먼저 봐야 되는 게 가격이라는 겁니다. 가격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두산에너빌리티의 실시간 타점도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서 보셔야 되는 게 정배열, 정배열 구간으로 전환이 된 게 이제 한 삼 거래일 정도 됐습니다. 정배열로 전환이 되면 어느 정도의 조정을 보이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그 조정도 오늘로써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내일부터 십 퍼센트 정도 추가 상승이 나오는데 그 이후에 공략할 시점을 잡으면 됩니다. 주식은 진짜 싸게 잡으면 안 됩니다. 자, 그 내용은 왜 그런지 제가 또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자람 테크놀로지를 거래한 내용인데, 자, 실제 보시면 제가 신고가 구간에서 거래를 했죠. 이쪽 구간 싸게 잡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올라가는 구간을 확인하고 매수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현실화 시켰을 때 여기 삼 거래일 만에 칠십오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 내는 상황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면 그래요. 뭐 이구산업 시장가 매수 여덟 시 오십이 분 장 시작 전에 다 공유를 하죠. 어떤 종목을 공략하는지 보시면 알아요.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만을 공략을 한다. 근데 이 구간에 있는 종목군들을 어떻게 합니까? 자, 장 시작 전에 왜? 신고가를 확인하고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랬을 때 이구산업, 대한전선, 그쵸? 최근에 전기 관련주가 강하죠. 대한전선이나 그런 종목군들 보더라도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계속해서 매매를 하죠. 에너빌리티 지금 왜 봐요? 올라가는 구간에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앞에 나오는 뭐 수주가 이렇게 나올 거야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드렸지만 제가 진짜 믿는 건 요 내용이라는 거죠. 올라가는 거. 올라가려면 뭐가 들어와요? 돈이 들어와야 돼요. 돈을 믿는 겁니다. 그랬을 때 수익을 꾸준하게 볼 수 있다. 그쵸? 이 주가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건 신고가를 확인하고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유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주식 투자의 특성상 심리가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주의 기간을 반드시 지켜야 되고요. 그리고 이 주 안에 내가 어떤 정도의 가격대를 잡을 건지 그런 실시간 타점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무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두산에너비의 실시간 타점도 함께 공유를 해드리겠지만 전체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다는 점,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식으로 거래를 해야 될지 그 내용에 대해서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요. 자, 그리고 그런 부분을 파악했을 때 나만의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다는 점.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두산에너빌리티를 포함해서 원전 관련주들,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 오늘도 제가 매수를 한 종목들인데 이런 종목군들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원전에 대한 뭐 규제 사항이나 이런 부분이 어쩔 수 없이 풀려가고 있다. 근데 해결책은 있겠죠. 그게 에스엠알이고 에스엠알로 인한 매출에 대한 증가, 뭐 실적, 이익 증가, 매출 증가 이런 부분이 다 나오기 전에 이미 주가는 충분한 가격대로 올라와 있을 겁니다. 그 구간에서 시작점이 중요하다는 거고 그 시작점은 신고가입니다. 신고가에 대해서 이해하는 게 내가 두산에너빌리티의 타점을 잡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다. 어떤 이슈가 있는지 그거 중요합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가격을 잡는 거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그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됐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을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쵸? 그리고 어, 두산에너빌리티를 포함해서 이렇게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군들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십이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